잠깐만.
내가 우리 여왕님의 분노다. 스랄! 데려왔군.
쾌대 쾌. 쾌대 쾌라. 다음 턴에 선조하고 천천히 가야지 뭐. 아지직. 약간 이 쾌술사는 뭐랄까, 난 이게 재밌어. 그냥 담백하게 재밌어. 순수 유잼 쾌술사. 굳이 딴 걸 써야 될까? 이게 볼타 폭발도 원래 좀 아껴 써야 됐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죠. 왜냐면은 입체책이라는 저 신카드 때문에. 그리고 얘가 또 자연이야. 자연에다가 개체수까지 늘린다? 되게 좋거든. 변형된 화음, 여진. 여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당장은? 어차피 1코만 쓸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넘길게요. 다 안 잡아도 되긴 해. 굳이 잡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하이랜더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저 덱이 뭔지 알고 어떻게 내가 플레이를 하나. 내가 어제 올렸던 것 중에서도 그거 있었거든. 그 OTK 기사 내가 올렸었거든 어제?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덱을 알면은 플레이에 좀 막힘이 없었을 텐데 덱을 모르니까 이게 섣불리 판단하기가 그렇더라고. 무난하게 쓸 거만 씁시다. 무난. 뭐 어차피 상대 해도 앵무가 최선일 것 같은데? 앵무로 얼린다? 이러면 다행인 거는 그래도 로데브나 이런 게 없다.
한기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
그런 거는 좋죠. 나를 카운터할 카드는 없다. 로데브, 전데브 그런 게 없다는 걸 유추할 수는 있죠. 상대의 플레이를 보고. 문제는 나도 할 게 없다. 번개의 섬광. 잘 나오긴 했는데 원포까지는 괜찮아요. 이제 골간에서 드로우 합시다. 이거 너무 카드 막 쓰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아직은 괜찮다? 근데 막 써도 상관없긴 해. 웬만하면은 딜 카드도 많고 데미지 낼 것도 많아가지고 상관은 없다. 이러면 퀘 깨면서 드로우도 하고 미리 깰까? 미리 깨고 내자. 아예 다음 턴에 킬각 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해방된 정령이 내 안에 흐른다네.
득.
시간이 없네.
어? 저까지만?
공권력에 맞서겠다고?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괜찮아요 저거는. 저거까지는 뭐. 뭐가 나오면 좋을까? 흐름기수? 섬광이나 흐름기수? 아예 그냥 하수인 나오는 것도 not bad 하긴 하겠다. 51? 가능하지 않을까 웬만하면?
그냥 가거라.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야 이거 되지 않냐? 될 것 같은데? 아니 데미지가 꽤 나와 이러면. 되네요. 51 체력? 뚫어버린다. 괜찮기는 한데 드로우가 살짝은 아쉽다. 개구리의 혼 롤백 되면은 진짜 100% 1tier 될텐데 아쉽네요. 2턴, 3턴. 핸드는 근데 잘 풀려가지고 not bad긴 해요. Not bad.
오! 흐름은 좋지. 흐름 잘 나왔다. 흐름에서 드로우 카드만 알아서 잘 나와준다면 몰라.
흐름에 맡기는 거야. 흐름에 맡기는 거야.
습. 조금 아쉽네. 드로우 카드나 뭐, 아, 반사신경 집을까도 했는데 뭔가가 아쉽다. 뭔가가. 장사꾼이요? 내가 알던 쾌흑은 아닌 것 같은데? 장사꾼 쓴다는 거는 굴단의 손은 쓴다라는 걸 텐데
육신은 자라도
내가 아는 그런 덱은 아닌데? 내가 아는 쾌흑은 일단 절대 아닌 것 같거든? 오, 잘 나왔다.
두 배로 빨리. 두 배로 빨리.
Not bad. Not bad. 이거 근데 쾌 깨기 전에 킬각도 잡을 수 있어가지고 필드 좀 쌓였고 지금 생체 발광도 있으니까 번개개화도 다 뽑아냈고 생체 발광도 있어가지고 이거 웬만하면은 끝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쾌를 깬다라는 게 그런 거야. 쾌를 깨는 거는 좀 뭔가 확실하게 끝내겠다인데 내가 아즈샤라 광채를 넣은 게 저런 매치업에서는 그 전에 끝낼 수 있거든. 잘 나왔네.
두 배로 빨리.
일단은 잡고 드로우로 한번 내고 이러면 시대살 value 낮출 수 있죠. 이렇게 잡으면. 자, 혼합물도 죽었으니까 not bad. 뭐 밀려도 상관은 없긴 해요. 근데 필드를 까는 게 많아가지고 밀리면 어쩔 수 없는 건데, 근데 딱히 또 깔면 돼. 근데 아니면은 안 깔아도 이길 수도 있어. 장소를 한 번도 안 쓰고 있네, 생각해보니까. 장소 깨끗한데? 아니, 뭔 덱인지를 모르겠어, 상대. 그리고 이런 덱은 어차피 체력이 막 높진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끝낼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어. 그래서 아직은 뭐 할만은 하다. 까비. 6뎀 나왔으면 몰랐는데.
신은 자라도 수장은 영원하지.
14뎀? 될 것 같은데? 이거 웬만하면은 이거 될 것 같은데?
스톰윈드에 내 고통을 나누어 드리라. 신은 자라도
아, 혼합물을 잡았음에도 19? 잠깐만! 야, 잠깐만. 되냐?
일단 깔고 끝났죠. 그래, 이거 어차피 체력이 낮아가지고 체력 낮은 애들은 그냥 끝낼 수 있어. 야, 아까 전에 나오지 이 엔드는. 아쉽네. 그래도 뭐 not bad하다. 다음 턴 토템 깔고 바람이요? 뭔 덱이냐 또. 뭔 덱이냐. 하이랜더면은 솔직히 많이 쉽거든요. 어차피 데미지도 100만 아니면은 다 웬만하면 뚫어낼 수가 있어가지고. 뭔 덱일까? 번개 섬광. 일단 뭔지 모르면 그냥 정리해. 그냥 정리하는 게 나아. 짱름기수 잘 나왔죠? 이거 짱름기수 내면서 폭풍의 분노 버프하고 플레이하면은 괜찮아 보이는데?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드로우 하면서 오, 잘 나왔다.
흐름에 맡기는 거야.
반사신경 올가네스나 이런 거만 나와줘도 할만은 한데 지금은. 이러면은 1마나 풀리긴 하는데 어쩔 수 있나. 다음 턴에 번개 섬광 씁시다. 이게 필드 까는 것도 많아지니까 폭풍의 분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와우, 개잘 나왔어. 오,
두 배로 빨리.
Not bad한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입체책이나 볼타 모른다 이러면. 입체책이나 볼트 폭발만 잘 나와주면은 모를 것 같긴 한데. 하이를 냈다. 그래도 되나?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웬만하면.
일단은 한번 써보고. 와, 다 별론데 이건.
내가
얘가 정령이긴 하거든? 어? 일렉트라 필각은 안 됐던 것 같고.
말이 없네.
야, 제발 이 필드 살아라. 살기만 한다면? 스톰서지 생체 발광 각을 한번 재보려고 했는데 안 된다.
내게 맞서겠다고? 조심해.
힘들었어 이거.
상대는 나라고.
핵 깬 시점이면은 무조건 끝난 건데 그건 아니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 넘길게요. 스톰서지는 그냥 반사신경이라 쓰는 게 제일 나아 보이는데.
내가 지켜냈으니
아니면은 생체 발광?
잃지 않을 거다.
슴광?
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
이것도 좋죠? 어?
생명과 희망을 위해.
와우.
세계 운명은 위기 태순이다.
레아스트라자 정화의 용둥지로 생성된 여왕 알렉스트라자에서 생성된 칼레코스? 어지러운데? 벌써부터 어지러운데? 6호 이상의 카드를 뽑았고
마법은 장난이 아니야.
흑마노 마법서 해양샘을 덱에다가 넣고 다녀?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라.
1코죠?
해방된 정령이 내 안에 흐른다네.
웬만하면은 끝났죠.
스랄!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광채는 잘 나왔네. 그거 볼타랑 그 뭐지? 폭풍의 분노 그거만 나와도 모를 것 같아. 입체책 다 나오고 여기서 폭풍의 분노 나온다? 그러면은 모른다. <laughs> 근데 광채 달린다고 해도 4턴에 달려야 돼. 웬만하면. 웬만하면 4턴. 조금 여유롭게 하고 싶다. 5턴. 번개개와. 어? 잠깐만, 이러면 다음 턴에 해도 되는데? <laughs> 야, 이러면 다음 턴에 해도 되는데? 한 번 더 나온다? 폭풍의 분노가? 한 번 더 폭풍의 분노가 나온다? 그러거나 아니면 뭐 번개 같은 반사신경? 아니면은 천둥? 다 좋거든 근데? 아, 까비.
내가 우리 여왕님의 분노다.
그냥 토템 낼게요. 오케이. 좋았다. 야, 이거 웬만하면 뒤집었지. 정리가 돼도 에반데 이건? 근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거는 내가 필드를 뒤집었다라는 거는 좋거든? Not bad. 그래도
파멸이 너희를 찾는다.
일단은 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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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필드 다 뒤집었다. 야, 광채 캐리. 진짜 광채 캐리. 야, 필드 다 뒤집었고 다 했다. 멘탈 나갔죠?
흐름에 맡기는 거야.
완전 안전하게 할 거면은 잡는 게 낫거든?
파멸이 너희를 찾는다.
나 아깝긴 하다. 솔직히 이젠 잡혀도 돼요. 왜 잡혀도 되느냐? 할 거 다 했어. 저렇게만 해도 얘는 다 한 거야.
와, 미친. 짱간했어.
흐름에 맡기는 거야.
근데 결국에 한 번은 주문 써야 돼서 그냥 주문 쓸게요. 저런
청천벽력을
올가데스가 있다면?
어떠냐? 나의 힘을 보아라.
근데 내가 필드 까는 거는 없어가지고
두 배로 빨리.
내가 이제 필드 까는 게 없으니까 좀 짜잘한 애들은 살릴게요. 없어도 상관없긴 해. 영능에서 나오면 또 몰라. 자, 이러고 뭐하냐 쟤? 나가나? 멘탈 나간 거 같은데? 근데 나갈만해. 이 덱이 원래 어그로 덱 이기기 힘든데 필드로 이기는 건 힘든데 그걸로 이겼잖아.
안에 흐른다네.
나갈만해. 끝났지? 어. 캬.